앞에 표를 한번 보시면은 십통에서 이백오십사 페이지 보시면은, 그죠? 맨 위에가 어, 타심통 그랬습니까? 예. 두 번째가 천안통, 세 번째가 신족통, 네 번째가 천이통, 다섯 번째가 숙명통, 여섯 번째가 미래통, 미래라는 거, 일곱 번째가 언음통, 언어를 알아버리지, 그죠? 우주에 있는 언어를 다 알아버리는 거야. 일곱 번, 여덟 번째가 뭐라 했어요? 색신통. 몸을 마음대로 변화시켜가지고 원하는 모습 나타나 버려. 어? 성형수술 할 필요 있어, 없어? 없어. 그죠? 어. 그 다음에 아홉 번째가 뭡니까? 업지통. 그죠? 열 번째는 누진통. 그죠? 이런 단계에 올라가게 되면은, 보세요. 이백오십오 쪽으로 보세요. 가운데 예를 들어 찾았습니까? 예. 선정에 들어가는데, 그죠? 동쪽에서 들어갔다가 서쪽으로 나오기도 하고, 서쪽으로 들어갔다가 동쪽으로. 이야, 멋있다. 이 정도는 잽이 안 돼. 더 멋있는 내용이 나옵니다. 자, 넘겨보실까요? 이백오십육 페이지 보시면, 에, 즉 해서 중간에 나와있지, 그죠? 몸의 안쪽에 선정에 들어갔다가 밖으로 나오기도 하고, 그죠? 어? 또 바깥쪽에 들어갔다가 안으로 나오기도 하고, 그죠? 다른 몸에 들어갔다가 같은 몸으로 나오기도 하고, 어, 그죠? 또 이제 사람 몸으로 들어갔다가 다른 몸으로. 그래서 경에서 다 나오는데, 동물의 몸에서 선정에 들어갔다가 동물의 몸으로 나오기도, 일어나기도 하고, 나온단 말은 선정에 일어났다 깬단 말이거든. 그죠? 사람 몸으로 들어갔다가 동물 몸으로 나오기도 하고, 반대로 동물 몸에서 선정에 들어갔다가 사람 몸 나오기도 하고, 또는 삼계, 욕계 세계의 중생 몸으로 들어갔다가 사람 몸으로 나오기도 하고. 그러니까 신통이 자재하다는 거죠. 응? 근데 신통을 다른 말로 말하면 뭐라 하냐면, 잘 들으세요. 뭐라 할까? 지혜. 뭐라고? 예, 지혜가 신통입니다. 응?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이 영지, 지혜가 얼마나 대단한지 몰라. 불과 이백 년 전만 해도 하늘 날아간다 생각했을까 안 했을까? 경전 말고는 한 게 없어. 어? 불교 경전 말고 다른 책에서는 안 나온다니까. 근데 이걸 인간들이 시도해가지고는, 응? 라이트 형제 시도해가지고 성공하잖아. 응? 그래가지고는 드디어 뭡니까? 비행기를 만들어내고. 비행기 불과 만들기 얼마 후에 전투기를 만들어내.
어, 재밌는 게 이건 그 우리 동양에서 미국 사람들이 일본 사람 무시 못하는 이유가 한 가지 있더라고. 명치유신을 통해서 메이지 천팔백 년대 중반이지, 그죠? 일본이 개방 먼저 하잖아. 할 때 서양 가가지고 과학기술을 다 배워오더라고요. 바로 따라서 해버립니다. 그게 천구백 년대 초에 세계 비행기, 소위 말하면 그 나라가 뭡니까? 경주, 경연대회가 있어. 거기에 일본 사람 전투기가 참가하더라고. 우리는 상상도 못했지, 그죠? 응? 그래가지고 이 차 대전 때 뭡니까? 함정을 만들잖아. 함정. 응? 그래가지고 거기에 카미카제라고 하는 전투 비행기 있죠? 가득 만들어가지고 싣고 가서 하와이 때려 부수잖아. 그지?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전투기 그때 있었어, 없었어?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이 그 정도로 어? 어, 발전을 시켰기 때문에 미국 사람이 무시를 못하는 거예요, 사람들을. 우리가 일본론 그러지만은 한편으로는 또 우리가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과학기술이나 인문학, 응? 모든 기술들을 일본 사람들 서양에서 가져온 거, 일본에서 해놓은 거, 뺏겨온 거에 많잖아요. 솔직히 말하면. 그래서 발전시킨 거잖아. 앞선 것도 있지만은 그런 의미에서 이제 일본 사람들이 빨라, 이게 받아들이는 게, 응용하는 게. 그죠? 그런 게 있어서 우리가 일본을 무시를 못하는 것이 있는 이유입니다. 솔직한 말이에요. 이것은 그 칭찬하는 게 아니라 그런 부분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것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용어들, 바른 생활, 국어, 영어, 산수, 독어, 일본어 다 그래서 만드는 말들이에요. 철학, 예술, 응? 종교 전부 다 일본 사람이 만드는 말입니다. 일본 사람들이 한자로 바꾸는 말입니다. 우체국, 경찰서, 응? 국가, 응? 다 만들어낸 거예요. 옛날에 국가란 말은 저기 뭡니까? 중국의 한자로 보면 나라 방, 방, 방을 말씀, 국 그랬거든. 국가란 말까지 안 썼단 말이지. 근데 근대 와가지고 국가라는 걸 만들어진 거예요. 우리가 알고 애국가, 그 노래란 말이지만, 그죠? 전부 다 그런 만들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 더 분발해서 우리식으로 다시 응용을 해야 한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우리나라도 대단한 게 있어. 보면은 석굴암 보면은 인도의 간다라 미술, 중국의 운강석굴, 응? 또 이제 넘어와서 발전했지만은 받아왔지만은 한국식으로 신라인의 얼굴로 만들어, 만들어버린 게 쉽게 말하면 석굴암이잖아. 우리도 그 뭡니까? 받아들여 오지만은 한국식으로 응용하는 기술이 대단한 겁니다. 삼성전자의 그 스마트폰이랄지 또는 메모리 칩이랄지 반도체 보시면은 일본 거 뺏겨왔잖아, 처음에, 그지? 어? 그러다가 이제 미국 퀄컴 뺏겨오기 시작하다가 지금 앞서버리잖아. 그러니까 우리나라 분명히 뺏겨오면서 이걸 다시 더 고심해가지고 우리 것을 만들어가는 그런 역할, 능력이 있거든.
응? 그러니까 신통이 지혜란 말이니까 우리가 처음에는 모르면 배워오더라도 이걸 더 활용을 해가지고 우리 걸 만들어서 우리식으로 표현할 수 있단 말이지. 이게 멋있잖아. 응? 예술을 봐도 고려시대 불화, 불상, 절 그러면 중국하고 다르잖아요. 받아왔지만 다르잖아요. 그죠? 우리, 우리 선조들도 나름대로 뭡니까? 그런 그 외국의 문부들을 받아왔지만은 처음에는 본따기 시작하다가 나중에는 그걸 우리식으로 다시 안착을 시킵니다. 정착을 시킵니다. 그죠? 그게 멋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자, 우리도 바로 신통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십, 예, 열 가지 신통인데 또 더 대기한 건 말이죠. 네, 다른 몸의 선정에 들어갔다가 같은 몸으로 나오기도 하고, 그죠? 또 사람 몸으로 들어갔다가 야차의 몸으로, 아수라의 몸으로, 어? 그죠? 동물의 몸으로, 천상사람의 몸으로 이 자유롭게 하는 것을 바로 신통이라고 그런다. 근데 신통은 참, 내가 요즘에 생각을 해봤는데 신통이 뭐냐니까는요. 손가락 펴보세요, 한번. 움직여보세요. 이야, 신통방통한 거야. 눈으로 볼 수 있고, 어? 코로 냄새 맡을 수 있고, 귀로 뭐야? 들을 수 있고, 입으로 뭐야? 먹을 수 있고, 말할 수 있고. 사지 멀쩡한 거 신통입니다. 응? 장애인 복장 가보세요. 장애인들은 못하잖아. 중환자실 가보세요. 중환자실 못하잖아. 이게 살아있다는 게 얼마나 신통인지 몰라. 그죠? 이걸 좋은 쪽으로 활용하면 얼마나 멋지겠어요. 맞습니까? 어. 자, 그 다음에 세상을 보는 지혜 열 가지 지혜 십인품 그랬죠. 그죠? 열 가지인데 이걸 무생법인도 이게 나옵니다만, 자, 넘겨보면 이백오십팔 쪽을 봅니다. 따라 열 가지 인인데 따라 할까요? 음성인, 순인, 무생법인, 여환인, 여염인, 여몽인, 여향인, 여용인, 여화인, 여공인. 이제 음성은 뭐라 하겠습니까? 부처님 법의 음성을 듣고 따르는 지혜, 인자는 지혜를 말한다. 그죠? 순인, 법에 순응하는 지혜. 응? 그죠? 무생법인은 불생불멸, 생로병사를 초월한 그런 지혜, 그런 깨달음의 지혜를 말하겠죠. 그 다음에 여환인은 금강경에 보면 아래 보면 나와 있죠. 따라할까? 일체유의법, 여몽한 보령, 여로영여전, 응장여시관. 그죠? 존재하는 모든 것은 뭡니까? 꿈 같고 한 같고 뭐라겠어요? 그림자 같다. 실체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어. 여러분 자신을 다 분석해 머리카락이 날까? 응? 코딱지가 날까? 손톱이 날까? 그러지만은 머리카락, 손톱, 코딱지가 없이 나를 또 말할 수 없잖아.
손발, 어? 그죠? 발가락, 손가락, 어? 코, 눈 하나하나 빼가지고는 날아갈 수 없지만은 그게 연결돼서 날아갈 수 있잖아요. 어? 이걸 우리가 파악을 바로 해야 될까 아니면은 그냥 그러느냐고 지나가야 될까? 그래서 나가 누구인가 찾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걸 알면은 진리를 찾게 방법이지만은, 그죠? 그러니까 깨달으면 뭡니까? 무엇이 부처인가 그랬을 때 바로 물어보는 내가 부처니라. 우리는 그걸 모르고 있을 뿐이지, 그죠? 근데 지혜로운 사람은 알고 있잖아. 응? 예전에 어떤 사람이 말이지, 도를 깨치려고 부처가 되려고 십 년 동안 스승을 갖다가 시봉을 했는데 한마디 안 해주는 거야. 그래서 화가 나가지고 이제 하산하려고 하니까 마지막 물어봤지, 그죠? 스승님, 십 년 동안 도를 물어 한마디 안 해주고 그냥 웃기만 하고 밥만 먹고, 어? 시중 들어서 내가 물 뜯어주고 밥 세수하고 밥에다 좀 밥 먹고 불 때 좀 자고 하시던데, 예? 응? 부처가 뭡니까? 그러니까 그 스님이 뭐라 하냐, 부처가 따로 없어. 어? 네가 밥 갖다 주면 밥 먹은 사람이 부처고, 예? 물 뜯어주면 세수한 사람이 부처고, 불 떼주면 잠잔 사람이 부처고, 그걸 뭘 아직 몰랐나? 그러니까는 법문이, 법문 다시 해달라고 그래. 법문이 바로 그게 법문인데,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제 놀래가지고 몰라가지고 그때도 못 깨달아서 막 그만 내려갔다가 내려가니까 그래서 아쉬워가지고 한 번 더 불렀어. 어? 쳐다보고 스승님 부르니까 스승님 말이지 웃으면서 악을 빡 쓰니까 그때 깨달았다고 그러잖아. 응? 있는 그대로가 진리인데 우리는 그걸 이제 모르고 환상을 쫓고 있지. 그죠? 이게 바로 하고 있는 거죠.